안녕, 안녕 여러분. <laughs> 정! <laughs> 네, 여러분. 아, 방금 이제 또 <laughs> 네, 일단 어, 이 부, 자, 이 부가 시작됐고요. 이렇게 환복을 하고 왔는데 앞, 이제 앞전과는 이제 어? 뭐라고? 더 크게 해봐. 고마워요. <laughs> 아니, 어, 좀 앞 일 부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로 전환을 이렇게 해봤는데 또 약간 여러분들이 약간 Sorry Sexy 보고 싶어 하시던데 <laughs> 그래서 Sorry Sexy로 한번 이렇게 무드를 바꿔봤고 <laughs> 네, 제가 또 올해로 십 주년을 맞았잖아요. 진짜 징그럽다. 네. 아, 뭐 시간이 그러니까 너무 그만큼 이제 빠르다는 거죠. 네. 빠르긴 했잖아요, 솔직히. <laughs> 인-, 그건 인정? 네. 시간이 진짜 너무 후딱 지나가가지고 아, 제가 어, 여러모로 되게 큰 의미로 다가오는 해인 것 같은데 <laughs> 일단 뭐 제가 이제 삼십 대가 딱 되자마자 첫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되었는데 이게 뭔가 지난 십 년 동안 굉장히 또 열심히 활동을 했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구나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, 준비하면서. 그리고 <laughs> 정말로요, 진짜. 그리고 또 요즘 저희 멤버들이 다 각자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 용선, 아니, 솔라 언니, <laughs> 아니, 용선, 아, 용선이, 어, 용선이는 뮤지컬 중이고 별이는 이제 정규 활동 중이고 이제 혜진이는 또 여러 스케줄 소화하고 또 뭐, 뭐 앨범도 준비하고 있겠죠. 아, 아니, 이거, 아, 이거는 뭐 피셜은 아니고 그냥 내, 내 추측, 내 추측. 뭐 해야, 뭐 가수니까 앨범 활동 하겠지. <laughs> 하겠지.
그래서 모든 멤버들이 이제 다 각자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게 또 굉장히 멋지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, 뭔가 그런 생각을 할 때 이제 서로가 서로의 자부심 같은 그런 <laughs> 울지 마, 울지 마. <laughs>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갈수록 더. 이게 뭔가 또 떨어져 있으면서 느끼는 것들이 또 생기잖아요. 매일 붙어 있었을 때 이제 모르던 소중함 같은 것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각자 이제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면서 또, 그리고 또 서로가 서로한테 응원을 해주는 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어, 그래서 멤버들도 이제 연락이 왔거든요, 다들. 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앞으로 마마무로도 그렇고 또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그렇고 다양한 활동 되게 멋있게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<laughs> 하하하 <laughs> 갑자기 막 진지해져가지고 네. 아무튼 그 진짜 혼자서 뭔가를 할 때 진짜 생각이 많이 나요. 그러니까 정말 이게 제가 원래 솔로를 하다가 팀을 한 게 아니라 팀을 하다가 이제 솔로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혼자 짊어지고 갈 게 너무 많고, 또 의지할 뭔가 주변, 물론 뭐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당연히 다 계시지만 그게 멤버들과는 진짜 다른 느낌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솔로 이거 콘서트 준비하면서도 굉장히 그런 것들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음. 음. <laughs> 네. <laughs> 그리고 어, 가족? 가족이라고? 어, 가족이지, 가족이지. 가족보다 더 많이 붙어 있어요, 근데. 그리고 <laughs> 아니 이렇게 막, 어, 이런 분위기를 만들려고 한 건 아닌데. 근데 진짜 근데 이십 대로만 봤을 때, 태어났을 때 말고 이십 대 그 시절로만 봤을 때는 사실 넷 다 가족보다 저희끼리 더 오래 붙어 있었으니까, 우리 엄마보다 나는 멤버들 더 많이 봤으니까. 왜냐면은 가족들은 일 년에 뭐 한 많아, 많으면 다섯 번인데 멤버들이랑 맨날 같이 있으니까. 응, 진짜 가족이죠. 일단 다음 무대를 또 해야 되는데 어떻게 수다를 좀 더 떨어볼까요?
네.
제가 수다를 더 떨어볼까 하니까 연출 감독님이 인이어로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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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<laughs> 이러시는데 이유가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? <laughs> 아, 일단 장난이고요. 무슨 얘기 할까요, 우리? 주제를 던져주면은 제가 술술술술. 에? 어, 뭐라고? 죄송해요. 뭐, 어. 아, 십 주년 계획! 와, 십 주년 계획은 사실 아니다. 그러면은 들어보자. 뭐를 했으면 좋겠는지를. 일단은 뭐가 엄청 많다는 건 알겠어요. <laughs> 아니, 왜냐면 여기서 들으면 이렇게 들려요. 다 섞여가지고. 그래서 정확히 그러면은 그거 하자. 그 나한테 그 뭐지? 소원 성취 리스트 한 것처럼 차라리 뭘 했으면 좋겠는지를 이렇게 올려줘요. 그러면은 나중에라도 뭐 참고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<laughs> 근데 그 소원 성취 리스트 거의 저 그거 다 체, 다 체크된 거 아니에요? 그죠? <laughs> 누가 이기나 보자고. <laughs> 네. 일단 십 주년 계획은 사실 막 구체적으로 생각해 놓은 건 없는데, 아, 일단 팀으로서 뭔가를 할 거면은 다 같이 또 얘기를 나누고 시간을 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좀 어렵잖아요. <laughs> 해보자! 누가, 누가 했어? 해보자! 한번 해보자! <laughs> 아니, 나도 마음은 그래요. 한번 해보면 되지 이러는데 쉽지가 않아요, 그게. 아이, 거참. 그리고 저희들 머리에서는 뭔가 신박한 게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아. 아, 그래요? 네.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. 넷이서 또 할 거면은 또 재밌는 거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막 신박하고 좀 이상한 거 있잖아요. 웃긴 거 그런 거 좋아하니까 그래서 아이디어가 잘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어. 막 조금만 평범하면 아, 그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서로. 그럼 이건 하면 아, 근데 그건 좀 약한데 이러면서 그래서 결국 안 정해지고 음, 이렇게 흘러가는 경우도 있답니다. <laughs> 아, 응? 신박하다고? 아, 존재 자체가?
그런 걸로 넘어갈 줄 아나. <laughs> 근데 또 들으면 좋아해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노래를 해도 될까요? 네. 아, 근데 그거 있다. 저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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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요? 아니, 제가 <laughs> 마이크를 바꿔야 돼가지고 마이크를 바꿔야 돼서 무대로 스태프분들이 좀 올라오실 건데 놀라지 마시고 저는 태연하게 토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것이 어, 들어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본격 이게 본격 약간 콘서트의 묘미 같은 거잖아요. 이렇게 마이크 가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는 거 굉장히 이거야말로 신박한 공연의 일부이지 않을까. 제가 이 마이크 착용을 진짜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어때요? 이렇게 무대에서 마이크 가는 모습 보니까. 이런 게 약간 라이브틱함의 매력이죠. 맞죠? 네. 머리도 한번 빗어주시고 이렇게. 좋네요. 네. 이렇게 마이크 착용이 됐어요. 아주 빠르게. 이렇게 됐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 무대를 이어가야 되는데 아, 뭔가 왜 이렇게 오늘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느낌이 들지? 진짜. <laughs> 뭘 또 아직 여섯 시. 아니, 공연을 준비할 때는 어, 혼자 이 많은 곡을 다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진짜 너무 후딱 지나가는데 지금? 진짜예요. 진짜 거의 다 왔어요, 여러분. 아, 리얼리? 찐으로, 찐으로 거의 다 왔어요. 응. 진짜다. 진짜 그래. <laughs> 그러면 일단 다음 곡을 바로 들려드릴 건데 다음 무대는 <clears throat> 이번 저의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이었던 In the Mood를 들려드릴게요. <laughs>